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다 함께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아, 뭐 사업을 하든 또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든 또 그리고 내 자녀들을 이끌어가야 되는 가족을 이끌어가든 여기 편안하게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뭐 대단한 분을 알고 있어서 뭐 기업에 또 연줄을 닿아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셨던 분도 있는데 그분도 저에게 그래요. 아, 이게 언제 내가 여기서 쫓겨날지 모르겠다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은행에 취직하면 철밥통이다 뭐 이렇게 했던 때가 있었어요. 지금은 은행도 망할 수도 있는 시대가 됐어요. 공무원이야말로 철밥통이다. 글쎄, 그것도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소위 말해서 이 세상에는 내가 나의 힘으로 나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아, 이게 부족하고 저게 부족해서 내가 이렇게 불안하구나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다 불안해요. 어차피 다 괴롭고 어려워요. 더군다나 엊그저껜가 발표된 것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칠십육만 명이 지금 실직에 됐습니다. 실직됐어요. 뭐 대학을 나온다고 어디에 무슨 뭐 취직 잘 되고 그런 것도 없어요.
우리 청소할 분 요즘에 찾고 있는데 어디 무슨 대학 나온 친구가 이렇게 했는데 저는 안 뽑았어요. <laughs> 무슨 뭐 청소하는데 대학 저기까지 나와야 되나. 그렇게 없어요. 그렇게 일할 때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안해 죽겠네. 무섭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에 가장 안전한 길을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믿는지 안 믿는지는 여러분의 자유예요. 여러분이 진짜 믿음이 있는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이 말씀 따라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귀한 내 기업, 내 삶을 지켜주실 하나님의 그 길을 여러분이 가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 뭐 여호와 하나님께 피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 그 말이 도대체 이제 하늘에 떠 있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겠나이다. 많은 어려움이 당하면 하나님께 피하겠나이다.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겠는가? 쉽게 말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자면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는 내 삶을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우상에게 내 삶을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내 마음을 둔다는 얘기죠. 여호와만이 나의 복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지금 사실 뭐 여기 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솔직히 그 삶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아닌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 아이를 주일에 예배를 보내는 게 아니고 학원 보강 수업에 보내는 거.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까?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이런 얘기 일반 교회에서 하면은 되게 싫어해요. 적당히, 적당히 예수 믿는 거 좋아하지 딱 똑 부러지게 믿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시를 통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똑 부러지게 믿으셔야 돼요. 솔직히 얘기하시라는 얘기예요. 솔직히 하나님만 의지하느냐. 아이 여기 보면은 뭐 피해 제사 이런 거지 무슨 뭐 내 아이를 갖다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 뭐 그거 예배 드리는 거 조금 몇 번 빠졌다고 더 걔가 성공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거를 하면 좋지. 그런 말씀 마세요. 왜 지금 대학생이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까? 삼 퍼센트밖에. 그렇게 신앙교육을 시켰으니까 아이들이 예수 믿는 거가 그렇게 믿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저희 부모 세대들만 해도 그렇게 믿진 않았어요. 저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각기 또 다른 부모님이 있으셨죠. 근데 그 부모님이 믿었던 세대가 바로 이 한국 땅의 처음 일 세대예요. 예수 믿었던 일 세대. 근데 저쪽 이제 북에 계셨었어요. 근데 이분들 이 두 가정만 이제 자녀들은 그때 이제 피난을 보낸 거죠. 남쪽으로 전쟁 났을 때. 근데 이 네 분은 남아 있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교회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남아 있었어요. 두 분 다 장로님이셔. 그런데 이 두 분이 둘 다 어부신데 주일이면, 근데 어부가 여러분 얼마나 이 주일날 이 저기 뭐 교회를 지키고 예배를 지키는 것이 어려운지를 여러분 잘 모르십니다. 왜냐면 이게 바다의 수위가 차는 거, 날씨가 맞는 것이 항상 주일에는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언제든지 일반 사람들처럼 뭐 주일은 쉬고 다른 날은 일하고 그게 안 됩니다. 그날 딱 물때가 맞고 하면 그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물때가 맞아도 배 두 척은 안 떴어요. 그게 저희 외할머니네 집, 또 외할아버지네 집이에요. 그렇게 믿음의 가정끼리 만나서 지내셨는데 결국에는 전쟁이 나서 두 이제 이제 이 부부를 피난시킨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들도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예. 아, 우리는 남, 남 얘기하면은 고개를 끄덕이는데 자기 얘기하라고 그러면은 고개를 안 끄덕여. 내 얘기는 하면 안 돼. 내 삶 속에서 내 아이들 결혼시키는 문제부터 해서 모든 것들이 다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그게 무슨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한다는 거는 내 삶을 주님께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내 자녀의 삶의 성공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 지혜에 맡기는 게 아니에요. 어제 어머니하고 이제 통화를 했어요. 어머니가 많이 이제 힘드신 상황도 있었지만 하, 거의 울먹울먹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내 큰아들이 이렇게 열심히 목회하고 내 둘째 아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뭐 그렇게 큰 내가 보람을 느끼겠느냐. 여러분도 그렇게 고백하시길 바래요. 그렇게 하려면 내 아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 제가 저희 어머니 같이 키우면요, 그러면 그거 부모 교육 잘못 시키는 사람이야. 저를 거의 방치. 방치, 방치, 그런 방치가 없어. 애가 나가가지고 싸우고 들어오든, 한 번 학교에 불려간 적도 있어요. 제가 장난치다가 제가 저러고 있는 거 내가 말을 못해. 난 쟤보다 더 심각했어.
어떻게 잡아갈까요? 하나님 말씀 안에 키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 키우는 게 더 자유로운 거 아세요? 아이들한테는? 막 엄마가 하지. 너 왜, 왜 시간, 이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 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지켜주시겠지. 그냥 마음 졸이고 살 게 없어요. 내 아들 어떻게 될까? 내 자, 내 딸 어떻게 될까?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께 맡김 받았는데 뭐 그거 걱정합니까? 그런데 뭐 가가지고 너 어? 중간고사인데 말이야 이래서 되겠어? 기말고사인데 이러면 되겠어? 여러분 그러다가요 또 암에 걸려요. 그 다 쫓아다니다가. 근데 우리 어머니는 알아서 맡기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데리고 오신다. 여기 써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아, 우리 결혼할 때도 그래요. 아내하고 저하고 결혼할 때도 아, 오월달에 결혼인데 난 결혼도 그게 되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우리 아내도 준비도 안 했어. 예식장이 없어가지고 오월달에 예식장 잡기가 어려운지 난 몰랐지. 근데 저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뭐냐. 이월, 삼월 다 가는데 어머니 우리 예식장 어떻게 해요? 야 걱정하지 마. 도대체 언제까지 걱정을 안 해야 되는 거지? 진짜 걱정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이 제일 좋은 자리에다가. 여러분 제가요 이래봐도 호텔에서 결혼했어요. 파라, 파라다이스 호텔 종로에 있는 거. 아, 총장님이 주례하시고. 어떻게 그렇게 될까? 걱정 안 해도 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기업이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가정이니까. 그럼 그 앞에 전제가 뭐예요? 그럼 여러분도 하나님께 삶을 맡겨야죠. 근데 삶은 전부 우상, 자기 배, 돈, 세상의 성공 이런 거가 자기의 신이면서 그럴 때만 하나님을, 이건 뭐가 안 맞는 거지. 하나님께 맡기신 바 되길 바래요. 그러면 기쁨과 소망이 넘쳐. 두 번째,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사도 <coughs> 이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나의 산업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잔의 소득이십니다. 아니 도대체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이 나의 산업이십니다. 나의 기업이십니다. 나의 소득이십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이 말은 내 삶 자체의 모든 부분, 사업하는 거라든지 내가 어디 직장에 취직한 거라든지 이게 다 하나님의 기업 안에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럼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하나님 앞에 정의로운 사람이 돼야 돼. 하나님 앞에 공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바꾸어서 말한다 이 얘기예요. 자 보세요. 육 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아침에도 어제 얘기했나? 지혜자매하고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어, 노가다 하면서 육 개월 동안 그 공사판에서 청소했던 얘기를 했었어요. 나도 다 그거 했다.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냐? 내가 이제 막 혼자 또 열불이 나가지고 그랬었어요. 무슨 이력서에다가, 요즘에 이력서에 청년들 이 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력서라는 건 뭡니까? 증명사진이죠? 근데 셀카를 이렇게 하고 있어. 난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이 정신이 하나도 없네. 서른, 서른다섯 살 먹어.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랬어요. 근데 그런 시간들이 내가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제일 말단에 있고 정말 저 지저분한 곳에 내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언제쯤 나에게 좋은 기업을 주시고 언제쯤 나에게 좋은 일을 주시겠습니까? 이것만큼 머리 없는 얘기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다운 곳이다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섬기던 이전의 교회들, 아유 내가 뭐 이거 보니까 뭐 장로님이 나한테 잘 해주지도 않고 부목사를 가지고 무시하고 웃겨. 내가 여기 오니 아니면 내가 갈 데가 없는 줄 알아? 그 주신 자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 이 얘기예요. 다윗이 도망다니던 자리도 하나님 주신 자리요. 아둘람 공동체의 지도자로 세워주셨던 것도 하나님이 주신 자리요. 왕으로 주신 자리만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고 하면 이게 스토리가 이게 연결이 됩니까? 연결이 안 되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은 잘 될 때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아니라 내게 주신 그 모든 자리, 그 구획이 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이다 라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요. 칠 절 말씀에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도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자기에게 더 많은 유익을 낼 수 있는 일에 있어서 꼼지락꼼지락 해가지고 더 많은 유익을 얻으려고 하지 않고 또 더 많은 손해를 볼 것도 정직하게 하면 손해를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과감 없이 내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밤에 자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렇게 하면 너 되겠어? 왜냐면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고 하는데 힘들 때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고 손해와 유익을 얻을 때에는 하나님은 안 보여. 장부, 이중장부 만들고 삼중장부 만들고 몰래 바꿔치기 하고, 그게 무슨 하나님의 기업입니까? 못된 사단의 기업이지.
저희 어머니가요, 사업을 오래 하셨잖아요. 그래서 교회들에서 많이 부르고 동대문 시, 그 저기 선교에서도 막 부르고 되게 좋아해요. 말씀이 딱 마음에 와닿거든. 사업했던 사람의 마음을 사업했던 사람이 알지 누가 알겠어요. 근데요, 사실 그게 함정이기도 해요. 왜냐면 어머니는 진짜 하나님의 기업을 이끌어 가셨거든. 그게 부담으로 여겨져야 되는데 안 부담으로 여겨지는 것도 특이해. 한 번은 이제 어머니가, 아버님이 이제 신학도 하고 하면서 교회 개척 준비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저희 가게가 정말 너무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꼭 그렇게 그 가게를 팔아야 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걸 팔아서 우리가 이제 in my pocket이 아니라 교회에 다 헌금하기로 했던 거 아니에요. 서원이. 그러면 그 기업이 안 되면 좋겠는데 너무 잘 돼. 잘 돼도 너무 잘 돼. 하루에 뭐 천만 원대 넘어가는 건 일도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잘 될 때 어머니가 서원한 게 있었어요. 열두 시까지만 일을 하고 문을 닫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뭘 하느냐? 전도했던 사람들한테 심방전화하기로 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런데 꼭 열두 시 오 분만 되면, 왜냐면 거기 도매시장이니까 열두 시 오 분만 되면 큰 사업가가 와서 아줌마 이거 나한테 계약을 합시다. 근데 문 닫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원이잖아요. 아니 내가 양심에 찔리는 일도 아니에요. 내가 나쁜 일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남의 거 훔치는 것도 아니고 단지 하나님께 서원한 것 뿐인데 열두 시 오 분에 온 사람 집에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더 잘 돼. 이상해. 열두 시까지만 일하는데도 더 잘 돼요. 그리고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딱 그거 팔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섬기는 일에 시작되었었어요. 성경 말씀에도 내게 불이익하고 내가 서원했던 것이 조금 껄끄러 보여도 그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업, 주님이 나의 기업입니다. 주님이 나의 소득입니다. 주님이 나의 소득이라면서요. 근데 소득하는 이 모든 부분도 하나님께 맡김 받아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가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소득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사람은요, 절대로 흔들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장부로 가도 하나님 책임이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도 누구 책임이에요? 하나님, 그건 상급이지. 그건 하나님 상급이고.
오르나 내리나 하나님의 은혜니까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안 두려워. 예전에 우리 그 교회에서 섬기던 교회 청년 하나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아버님이 이제 망한 사업이에요. 그걸 자기가 맡아서 하는데 저한테 그렇게 고백해요. 저는 맨날 노심초사. 얘가 언제까지 이 사업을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이러고 있을까? 걱정돼가지고 야, 어떻게 잘 되냐? 아, 안 팔리고 뭐 안 되고 그렇지만 얘는 항상 기뻐. 왜냐면 저한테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기업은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그러더라고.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두려운 게 없어요. 맨날 팔리는 것도 없는데도 기쁘고 즐겁대. 애가 이상한 애는 아니에요. 아주 엘리트인데 그렇게 정말 진짜 그 고백 듣고 나는 그 정도 믿음이 되지가 않을 것 같아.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이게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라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기업, 여호와는 나의 소득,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거, 여호와를 여호와와 함께 동행한다는 거, 주님이 나의 친구라는 거, 이런 말들이 사실 되게 듣기 좋고 뭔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실질적으로는 주의 말씀대로 산다는 얘기예요. 주의 말씀대로. 내 성공도 주님 말씀 안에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안에 있으면 어떨까요? 두려울 게 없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지, 지가 알아서 하겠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겠지예요. 그래, 네 인생은 네가 알아서 살아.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도 채우시고 내 기업도 아유 될 대로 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나가. 구 절 말씀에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라. 여러분, 그래서 암에서 낫고 나서 다시 어디로 돌아가시든 주의 말씀 안에 거하시는 기업 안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안에 암도 다시 재발 안 해요. 육체도 다 건강했어요. 그래서 십 절 말씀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 얘기예요. 주님이 이 길을, 이 삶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합니다. 십일 절에 내게 주신 생명의 길이다. 이렇게 우리 찬양 좋아하죠? 내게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나 주님과 함께 걷는다는 그 말이 얼마나 두려운 말인지 모르고 우리 청년들도 막 이렇게 찬양하고 그래요. 이게 바로 생명의 길이에요. 이 길에는 뭐가 있느냐? 충만한 기쁨이 있다. 그리고 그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니 이 길로 나아가는 자들은 행복하죠.
허, 엄청난 어려움과 고난과 괴로움이 닥치고 소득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직장에서 사람들이 칠십 몇만 명씩 잘려나가고 일이 되네 안 되네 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이런 일들이 많이 많이 있지만 다윗의 때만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처럼 고백하게 될 겁니다. 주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고백하는 자들을 바로 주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하게 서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은 오늘도 흔들림이 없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하나님의 기업이 되시길 바라고 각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산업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